유난히도 슬픈 날이 있을 것이다. 누군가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울음이 터질 것 같은 그런 날. 하는 일은 잘 안 풀리고 인간관계에서는 회의감만 느껴지며 안 좋은 일이 겹치다 보니 스스로를 자책하며 무력감에 빠져 살게 된다. 그럴 땐 특히나 드는 생각이 내가 지금까지 뭘 하며 살았나, 왜 이렇게까지 치열하게 살아왔는지 후회와 원망이 된다. 우리는 그 순간을 번아웃이라고 부른다. 너무나 치열하게 살아왔기 때문에 모든 게 불타버려 하루하루를 견딜 힘조차 사라져버린 상태. 혹시나 그런 상태를 겪고 있다면 너무 낙심하지 않았으면 한다. 더욱이 그런 상태가 오면 마음이 자주 흔들리고 사소한 일에도 서운함을 느끼게 되며 쉽게 극단적인 생각에 빠지기도 한다. 그런 당신에게 나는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싶다. 지금 느끼는 감정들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며 유독 당신에게만 느껴지는 불행 역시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시간이라고. 나 역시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다. 나의 청소년기는 그렇게 순탄치 못하였다. 엄밀히 말하자면 순탄하게 흘러가는 듯했던 시간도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한 사건으로 내 인생의 방향은 송두리째 변해버렸다. 예술고등학교에 다니던 나는 특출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영화제에서 연기상도 받고 다양한 연기 활동에 대한 경력을 쌓으며 꽤 괜찮은 미래가 있는 삶을 살았다. 꿈은 뚜렷했으며 그 꿈을 위해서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너무나 성실했던 탓인지 아니면 단지 운이 나빴던 탓인지 몰라도 고등학교 3학년 1학기가 끝나갈 무렵 갑작스레 건강이 무너지며 삶 역시 무너져가기 시작했다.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병원에 있었다. 그 당시에 내가 진단받았던 병은 감기도 아니었고 단순한 수술로 끝날 수 있는 병도 아니었다. 나의 병명은 백혈병이라는 혈액암이었다. 그것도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이라는 이름을 가진 난생 처음 들어보는 생소한 단어. 그날 이후로 주도적으로 삶을 개척해가며 열정의 빛을 내품던 나의 모습은 사라져버렸다. 그저 병원에서 병이 조금이라도 호전되기를 바라며 각종 고통을 겪으며 인생에서의 첫 패배감을 제대로 만끽하였다. 이전처럼 살고 싶어. 평범한 생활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생각조차 사치였다. 그냥 하루하루 죽음의 그림자와 맞서 살기 위해 몸부림을 쳐야 했고 그냥 무조건 살 수 있다는 생각으로 견디고 또 견뎌내야만 했다. 그렇게 약 6개월 정도 병원 생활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지만 크게 달라진 것은 없었다.
과거에 행복했던 삶은 사라져버렸고 내게 남겨진 것은 처량한 몸과 병든 마음이었다. 백혈병이라는 병은 내게서 깨끗했던 피부를 빼앗아갔다. 또 항암제와 각종 항생제 그리고 지속적인 약의 다량 복용으로 장기의 기능 또한 심하게 저하되었다. 체력도 거의 바닥이었다. 불행 중 다행이었던 것은 내 긍정적이다 못해 낙천적인 성격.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까지는 막아주었고 내 마음속에서는 나를 안타깝게 바라보는 시선들과 싸우고 또 언젠가는 그 이상의 행복이 나를 살아가게 해줄 것이며 또 새로운 가치가 찾아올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진짜 나를 찾기 위해 노력했다. 처음으로 겪는 각종 인간관계에서 오는 불행한 상황들이 가끔은 이겨내기 힘들었지만 포기하지는 않았다. 단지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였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내 마음에도 상처에 대한 면역력이 생겼다. 크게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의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 방법을 익혔고 섣불리 내가 준 것에 대해서 당연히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감도 버렸다. 그리고 내 기준에서만 상대를 평가하지 않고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게 10년이 넘는 시간을 보내며 나 나름대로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지혜를 터득할 수 있었다. 불행이라는 것은 시간이 흐르면 반드시 지나가기 마련이다. 다만 그 불행을 제대로 떠나보내기 위해서는 순간순간 느끼는 혼란스럽고 극단적인 감정들에 굴복하지 않고 보다 객관적인 자세로 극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불행의 시간이지만 어떤 사람은 불행과 맞서 싸우고 이겨내며 결국에는 극복해낸다. 만약 그 불행을 이겨내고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다면 당신에게도 그전에는 없었던 상당한 마음의 면역력이 생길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면역력은 때때로 찾아올 불행의 순간에 현명하게 당신만의 방법을 제시해 줄 것이다.